무더운 여름철 물놀이가 한창입니다. 도심의 백화점이나 시장에서는 필요 이상의 피서용구들을 경쟁이나 하듯 사들이는 이가 많은데, 이 가운데는 빚을 내가면서까지 분에 맞지 않은 놀이를 즐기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. 하기야 애써 번 돈을 무더울 때 분에 맞게 쓴다고 해서 탓할 바는 못 되지만은 그렇다고 지나치게 낭비를 하거나 빚까지 얻어 쓴다는 것은 삼가해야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? 물놀이는 형편과 분수에 맞게 그리고 가족과 함께 즐기는 것이 좋겠습니다. 또 수영장이나 피서지에서는 공중도덕과 질서를 지킵시다. 술에 취해 큰 소리로 떠들어대거나 눈에 거슬리는 짓은 삼가해야겠습니다. 우리는 분수에 맞는 피서로서 무리가 없고 명랑한 여름철을 보내야겠습니다.